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조금 좀 예쁘죠? <laughs> 유튜브 할 때마다 정말 생얼로 해서 너무나 민낯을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제가 금쪽 같은 내 새끼 촬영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화장한 김에 좀 예쁘게 <laughs> 인사드리려고 이 화장한 채로 앉았습니다. 오늘 인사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과 제가 함께 드디어 1년 넘게 걸려서 성경을 다 읽었습니다. 와, <laughs> 자축자축. 혹시 정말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해서 들으신 분도 있으실까? <laughs> 궁금하네요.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 성경을 <laughs> 제가 이 큰 글자 노안이 오기 시작해서 <laughs> 개역개정을 읽었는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읽었습니다. 제가 7번째인가 8번째 읽은 거거든요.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읽은 거예요. 그래서 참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도 괜히 저 자신을 잘했어 하고 <laughs> 칭찬해주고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침마다 그래도 6시에 항상 성경을 함께 읽어주신 여러분들, 이제 성경을 매번 안 올리면 조금 섭섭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묵상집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오스왈드 챔버스, 주님은 나의 최고봉입니다. 와, 예전에 제가 읽었었거든요. 참 너무 은혜 받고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출판사는 토기장이에요. 그래서 내일부터 6월 7일, 2021년 6월 7일부터는 이 오스왈드 챔버스의 365일 묵상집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는요, 1900년대 초에 한창 활동하던 그런 분이세요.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1915년이네요. 1915년에 43살, 43세의 나이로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맹장이 터지셨대요. 너무 안타깝죠. 하지만 우리한테 여러 권의 책을 남겼습니다. 그 중에 한 권이 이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인데요. 이 책은 예전부터 너무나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 기독교의 고전 중에 고전이에요. 그래서 읽어보신 분들도 다시 한번 또 아침마다 이렇게 묵상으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안 읽어보신 분들은 또 새롭게 들으시면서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저도 읽어드리지만요, 읽고 나서 이제 <laughs> 카메라 끄고 나서 기도하거든요. 읽다 보면 딱 저한테 이렇게 딱 오는 단어가 있기도 하고 또는 딱 오는 메시지가 있기도 해요. 그럼 그걸 붙잡고 기도를 하는 거죠. 제가 함께 기도하는 것도 넣을까 하다가 그건 제 기도고 또 여러분들께는 또 다른 은혜가 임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딱 묵상을 듣고 나시면 끄시고 와닿았던 메시지를 붙들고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운전을 하고 계신다면 눈 뜨고 기도해도 되죠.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또 아침에 막 출근 준비하신다면 출근 준비하시면서 또는 여유가 되신다면 잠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무릎 꿇을 수 있으면 또 무릎 꿇고 하면서 하나님께 오늘의 하루를 좀 붙잡아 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하는 그런 기도, 편한 솔직한 하나님께 다 털어놓는 그런 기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이번에는 이 책 낭독하고 읽으면서 하나님과 하루하루 순간순간 더 가까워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아직 하나님을 안 믿으시는 분들도 들어보시면 참 좋은 내용들이니까 6시에 그냥 짧으니까 한 번씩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부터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1년 동안요. 바이바이. <laughs> 감사합니다.